여러분이 모르는 던파 속 TMI를 파헤치는 채널 고도랜드. 아라드 라이프에서 1도 도움이 되지 않지만 한번 파보면 재미있는 이야기를 알아보는 오늘의 TMI. 안녕하세요, 심해원장입니다. 천계의 기계혁명의 시발점이 된 천재 메카닉 집단 7인의 마이스터. 그들의 업적은 현재까지 천계에 뚜렷하고 거대한 역사로 전해지고 있는데요. 바칼에게 맞섬과 동시에 진행됐던 게이볼그 프로젝트의 밝은 이면에 사실 어두운 진실이 몇 가지 숨어 있습니다. 오늘은 그 진실에 대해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아라드의 마법은 어떤 것일까요? 하늘에서 갑자기 불덩이가 떨어지며 강력한 이계의 몬스터를 소환하는 등 현실적으로 구현하기 어려운 초자연적인 힘이라고 정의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런 마법을 금지당한 천계의 대체 기술인 과학은 사실 이런 마법을 100% 대체하기는 불가능에 가까웠을 것입니다. 상대는 더군다나 용의 형상과 인간의 형상을 넘나들며 자연재해와 같이 주변에 자신의 영향력을 끼치는 초월적인 존재인 사도 바칼. 게이볼그 프로젝트의 산물이 거대하고 고도의 과학기술을 사용한 로봇이라고 한들 무기의 잔탄이나 장비의 가동시간 문제 등 다양하게 산재한 문제점을 가진 프로젝트라는 것은 자명한 일이었고 7인의 마이스터 본인들이 가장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작중에는 해당 프로젝트에 대해 경계했으며 바칼 본인도 위험했을 것이라고 이야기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어떻게 그들은 바칼을 위협할 수 있는 병기를 만들 수 있었을까요? 답은 생각보다 가까운 곳에 있었습니다. 최근 업데이트된 과거 천계의 스토리에서나 카툰 중간중간에 해당 물음에 대한 복선이 깔려있는데 바로 7인의 마이스터 중 한 명인 엘디르의 존재입니다. 천계에서 내로라 하는 천재들이 머리를 싸매고 해결책을 찾지만 수많은 난관에 부딪혀 어려워하고 있을 때 홀연히 나타나 태연하게 해결책을 제시했고 모든 것이 퍼즐 조각이 맞춰지듯 프로젝트가 진전되었는데 테네브를 비롯한 일부 인물은 그녀의 존재를 의심하였지만 천계 해방의 사명 아래 행동하던 이들은 설령 의심이 사실이 된다고 한들 뒷전으로 밀어두고 프로젝트의 성공에 몰두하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녀에 대한 의심을 끝내 지우지 못한 테네브는 감시 로봇을 엘디르가 눈치채지 못하게 붙이게 되고 엄청난 것을 목격하게 됩니다. 바로 과거부터 500년 동안 쭉 금지되어 왔던 마법을 사용하는 엘디르의 모습을 본 것이죠. 갈 곳 없던 의심이 사실로 바뀌자 혼란스러운 테네브는 10년 동안 입에 대지도 않았던 담배를 물며 고뇌하는데 불을 올리려는 그 순간.
천계의 숙적이자 사도의 위상을 가진 폭군, 폭룡왕 바칼이 그의 등 뒤에서 나타나서는 별안간 본인이 마계에서 있었던 사도와의 전쟁, 용의 전쟁을 치르면서 겪었던 이야기를 꺼내게 됩니다. 사도에 대한 전설은 천계에서도 구전되어 왔고 그들과의 싸움에서 패퇴한 바칼이 처음 당도했던 곳이 이 천계였던 만큼 언젠가 사도들이 그를 물리쳐줄 것이라는 믿음을 가졌던 사람들이 많았고 테네브 그 역시 이 내용을 모를 리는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 와중에 엘디르의 이름을 잘 생각해보라고 하는 바칼. 테네브는 이내 그녀의 이름을 애너그램으로 풀어 그녀가 힐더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사도는 사도끼리 해칠 수 없다는 불문율을 피하면서 본인의 계획을 실현하기 위한 연단된 칼날을 만드는 것, 그것이 그녀가 게이볼그 프로젝트에 개입한 이유임을 알게 되었고, 바칼은 본인을 몰아내는 건 이런 도움을 받지 않는 후세대의 천계인임을 천명하며 게이볼그 프로젝트와 7인의 마이스터, 그리고 이에 관련된 자들을 말살할 것이며 후대의 연구 기록을 보존할 시간을 주겠다는 제안을 하였고, 이에 테네브는 일련의 사태가 후대인들을 공포에 사로잡히기보단 복수심을 불태우며 후일을 도모하기를 희망하여 본인의 배신을 연출하기로 했으며, 그 과정에서 기록을 보존할 마이스터 쿠리오와 싸울 수 없는 동료들의 목숨을 보장할 것을 요구하였고, 이를 받아들인 바칼은 3일 뒤 7인의 마이스터의 아지트를 습격하게 된 것입니다. 이후 바칼은 천계인들의 기계혁명을 기다렸지만 힐더의 계략으로 또 다른 연단된 칼날인 미래의 모험가를 내세워 제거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후 힐더는 다시 한번 미카엘라를 제거하지 못해 틀어진 계획을 바로잡기 위해 지젤의 손을 빌려 과거를 비틀고자 하는 내용이 이번 110레벨 업데이트를 통해 공개되었고, 이를 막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모험가와 7인의 마이스터를 만나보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조직의 대의와 세상의 존망에 고뇌하였고 쓸쓸하지만 장렬하게 쓰러져간 마이스터 테네브. 뒤틀리기 시작한 과거에서 모험가와 함께 같은 자리에 선 이들은 어떤 선택을 할까요? 그리고 그들은 어떠한 이유로 쓰러진 바칼과 다시 대적하게 될까요? 이에 대한 이야기는 이후 업데이트를 통해 천천히 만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래된 떡밥을 드디어 인게임으로 직접 회수하게 된 오늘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이야기가 즐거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심해원장이었습니다.